고난으로 말미암아 뭐 했습니까? 기도했습니다. 우리는 고민하고 괴로워하죠. 슬픔에 빠져버리죠. 야고보 5장 13절은 말합니다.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 있느냐? 뭐하라? 기도하라. 요나는 자기가 만난 고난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말합니다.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데, 자, 요나는 이 고기배 속에서, 희망이 보이지 않는 이 고기배 속에서, 여기 보면 스올이라고 해요. 스올은 지옥의 고통이죠. 그 고통 속에서 요나는 기도했는데 어떻게 기도했는가? 무조건이 아니거든요. 요나가 이 고난 중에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어떻게 기도했는가가 중요합니다. 오늘 이 말씀을 여기에 기록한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도 고난을 받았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요나처럼 기도하라 그 말입니다. 요나처럼 하라 이 말입니다. 요나처럼 기도해보라. 그런데 지금 요나처럼 기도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아니, 없습니다. 자, 요나가 이 고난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 기도한 그 기도와 지금 여러분들이 고난을 받고 있을 때, 환난을 받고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차이점이 뭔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 여러분들은 배워서 요나의 기도를 여러분의 기도로 삼아야 하는 겁니다.